만약 당신의 약혼녀가 알수 없는 아이를 가졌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요셉의 갈등과 침묵, 성경에서 성 요셉의 목소리는 단 한마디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. 그는 화를 내지도 변명을 요구하지도 않았죠. 그는 조용히 관계를 끊기로 결심합니다. 그것이 그가 할수 있는 가장 의로운 배려였으니까요. 하지만 그밤 천사가 찾아와 말합니다. 두려워하지 마라. 그 몸에 인퇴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. 잠에서 깬 요셉은 묻지 않았습니다. 그저 고개를 숙여 받아들였습니다. 자신의 계획보다 더큰 하느님의 계획 앞에 말이죠. 이제 곧 우리 곁에 오실 그분의 이름은 임만누엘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. 요셉은 그 약속을 믿었기에 폭풍 같은 현실 속에서도. 고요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. 대림 제사 주간 우리도 요셉처럼 잠시 입을 닫고 마음의 귀를 열어보면 어떨까요? 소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하느님은 바로 당신의 그 침묵 속에서 태어나길 기다리고 계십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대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. 마테오라디오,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. 아멘.